복순공주. 우리 애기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복순이도 앵앵 하고 그러죠. 이 러닝머신은 애물단지가 됐습니다. 우리 복순이 차지예요. 어디가 가지 마세요. 아이고 이뻐요 우리. 뭐 냄새를 맡아. 거긴 냄새도 안 나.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빠 손 닦았어요. 그치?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는. 천생 여자아이예요. 우리 복순이는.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을까요? 복순이가 안 예뻤어도 아빠는 우리 복순이를 사랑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딸이니까. 아빠를 닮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아빠는 못생겼는데 우리 복순이는 너무 이쁘게 생겨서. 그지? 복순아, 뭐가 보여요? 어? 복순아. 아이고 이쁘네 우리 애기. 여러분 하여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이쁜 복순공주, 예쁜 복순공주, 아 예쁜 복순공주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아이고 거기 들어가서 있는 거예요? 우리 애기? 응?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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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